여러분, 오늘 제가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면요. 오늘은 이 수많은 팝잇들을 만지고 점수를 주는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첫 번째 팝잇부터 만나볼까요? 짜잔, 제가 그 팝잇을 처음 알고 처음 만들었던 팝잇입니다. 아, 진짜 그때 생각이 나요. 진짜 수많은 시도를 하였으나 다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거만큼은 귀엽기도 하고 소리도 나고 그리고 너무 잘 만들었다는 생각에 보관을 해두었습니다. 이거를 2020년에 만들었거든요. 아, 진짜 벌써 그런 세월이 지났군요. 자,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 너무 느낌도 좋고요. 소리도 똑딱똑딱 소리가 나요. 한번 이 파란지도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기는 게 너무 귀여워요. 봐봐요. 구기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한번 계속 만져볼게요. 자, 이렇게 다 만졌고요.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첫 번째로 마치고 두 번째로 왔습니다. 피자 팝잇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짜잔, 이거는 피망이고요. 이건 버섯. 그리고 이 갈색깔들은요, 잘 구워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건 빵이에요. 이거 페페로니고요. 이것도 제가 아이디어를 내봤는데요. 이렇게 잘 구워진 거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괜찮나요? 자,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진짜 만져볼게요. 아, 진짜 피자가 갑자기 먹고 싶어지네요. 전 개인적으로 피자를 싫어합니다. 한번 <laughs> 제가 왜 문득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만져볼게요.
이게 좀 딱딱해요. 소리는 잘 안 나지만 그래도 느낌이 좀 살아있네요. 좀 딱딱하긴 하지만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힘들게 만든 거예요. 손을 진짜 멍들 뻔했어요. 처음 만들어가지고 진짜 긴장을 했는데 진짜 실패를 무지무지 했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요. 짜잔, 다음 겁니다. 고양이 말랑이인데요. 여기 안에 솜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꾸기면 꾸길수록 더 귀여워지고 소리도 더 잘 나더라고요. 봐봐요. 귀여운 고양이가 계속 살아나요. 스키시에요, 스키시. 근데 계속 만지다 보면은 옆구리가 터질 수도 있어요. 봐봐요, 봐봐요. 기다려봐요. 터졌어요. 예. 테이프로 잘 막아줘야 돼요. 아니면은 이게 솜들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종이만 남아요. 종이만. 진짜 이거 보기엔 잘 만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꼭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제가 팝잇하고 이 스키시하고 이 피자 팝잇을 만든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간단해요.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행복한 날이 올 거야. 스마일. 제가 왜 이렇게 행복한 스마일 올 거야 이렇게 읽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했어요. 행복한 날이 올 거야. 행복한 날이 올 거야. 스마일. 이렇게 했냐면요. 제가 스마일 이 가운데 친구를 제일 잘 만들었기 때문에 스마일 이렇게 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규칙을 이렇게 정해요. 봐봐요. 행복한 날이 올 거야. 스마일. 하나, 둘, 셋. 아셨죠? 한번 만져볼게요. 다음 걸로 바꿔볼게요. 짜잔. 그 다음 미키마우스 팝잇입니다. 귀가 살짝살짝 움직여요. 얘가 제가 진짜 귀엽게 만들고 잘 만든 얘 중 하나예요. 한번 만져볼게요.
소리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귀엽고 느낌은 좋아요. 얘는 진짜 소리도 좀 크긴 하고 느낌도 너무 좋습니다. 와, 대박. 아유, 잠깐만. 저 점수 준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점수 안 줬어. 오늘 점수 주지 맙시다. 다음에 제가 색을 가지고 와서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제가 이거 만지다가 이게 떨어졌어요. 이거 체리팝이십대. 그래도 감격의 눈물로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체리. 다음에 수술해줘야 되겠어요. <laughs> 만져볼게요. 어머나. 왜 빼졌니, 너. 어이구야. 자, 이렇게 만져봤어요. 얘가 소리도 좋고요. 만지는 것도 좋아요. 근데 테이프를 잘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다음은 하트 팝잇입니다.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얘도 테이프가 잘 안 붙여졌네요. 아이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서 소리는 좋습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짠! 다음 거는 이름이 뭐라고 해야 되지? 반반수달. 반반수달? <laughs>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름이 아직 안 지어져가지고 그냥 만져보도록 할게요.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대박. 이거 소리도 좋고요. 만지는 것도 좋아요. 얘는 당첨이에요. 근데 얘는 못나게 생겨가지고 촉감도 못 나네요, 진짜. 아, 진짜. 자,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다음 거는 완두콩 팝잇입니다. 만져볼게요. 삼둥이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삼둥이가 있습니다. 한번 만져볼게요. 짜잔, 만져봤는데요. 소리도 다 좋고요. 느낌도 되게 좋아요. 아, 근데 좀 모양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얘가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역쪽으로 가 있어요. 아이고야. 그래도 소리도 좋고 촉감도 좋으니 대박 대박. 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 자, 다음은 이 완두콩 두 쌍둥이인데요. 쌍둥이. 일단 완두콩입니다. 또 <laughs> 맞춰보도록 할게요. 얘네들도 소리도 좋고요. 그리고요, 공포의 완두콩. 하지만 앞면이 귀여워. 괜찮아, 괜찮아. 자, 소리도 좋고요. 촉감도 좋아요. 테이프도 새로 붙일 필요도 없어요. 자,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거는 콜라 팝잇입니다. 이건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 그 피자 팝잇하고 세트예요. 세트입니다. 이거 피자 배달 오면은 콜라랑 같이 오잖아요. 그래서 세트랑 한번 만들었어요. 피자 저리가 만져볼게요. 이거 소리도 진짜 좋거든요. 들어보세요. 아, 역시 플라스틱은 배신하지 않아. 진짜 너무 좋아. 자, 다음 이제 없어요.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이제 끝이니까 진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진짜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진짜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그리고 댓글 뭐 원하는 컨텐츠거나 아니면은 뭐 만들어 달라는 거 댓글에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그것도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